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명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후리스 제품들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 제가 다섯 가지 종류의 후리스 제품을 준비했는데요. 이 제품들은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협찬을 받은 제품이고, 그렇지만 협찬을 받았다고 해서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찍는 거는 대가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솔직하게 리뷰를 할 거고요. 지금 가장 핫한 아이템이 있다면은 이런 양털 후리스가 이제 핫한 아이템일 텐데, 딱 지금 이 시기에 입기에도 가장 좋고 일, 이 년 전부터 유행을 타기 시작해서 올해도 어김없이 유행을 타서 정말 많은 브랜드들에서 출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브랜드는 파타고니아, 펜필드, 스파오, 노스페이스, 디스커버리. 다른 데도 내셔널 지오그래피나 아니면은 뭐 네파 이런 데서도 다 출시를 했는데 사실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품을 구매하실 때 물론 가격이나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뭐를 이제 필수로 보셔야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양털 후리스에 대해서 originality는 파타고니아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파타고니아가 이거를 유행시키게 되었는지, 파타고니아의 특징은 어떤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파타고니아 제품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다른 제품들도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격이나 세부 정보들은 제가 공식 홈페이지 상세 페이지 링크를 올려둘 테니까 그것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품 디테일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 제가 다 착용해본 제품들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핏 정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제품으로는 이제 파타고니아 제품을 준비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시즌이 많이 지난 제품이에요. 지금은 이 디자인이 아니라 이게 좀 더 색깔이 조금 바뀌었죠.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디자인은 전혀 바뀐 게 없어요. 그냥 이 디자인 그대로 컬러들만 조금 바뀌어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벌써 삼 년 된 제품이죠. 근데 이제 그때부터 파타고니아의 레트로 X 자켓이 상당히 이제 유행을 타기 시작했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내추럴 컬러는 정말 구하기가 힘들어서 거의 프리미엄이 붙을 정도가 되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입어가지고 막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어쨌든 이게 지금 양털 후리스 유행의 시초가 된 제품이니까 이거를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면은, 파타고니아는 이제 소재를 재활용을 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페트병을 재활용해가지고 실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재활용 섬유를 사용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이제 새로운 섬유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파타고니아의 사회적인 브랜딩, 파타고니아가 브랜드 가치를 높여가면서 국내에서 가격대가 꽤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인기가 많았죠. 그래서 요즘에도 예쁜 컬러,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 맞는 사이즈는 되게 구하기 어렵다고 해요. 미국 제품이다 보니까 sizing이 되게 애매하게 나오거든요. 막 몸통은 작은데 팔통은 엄청 크고, 막 지금 보시게, 보시는 것처럼 이 팔통이 엄청 커요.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목 뒤에 다른 이제 다른 소재로 되어 있는 이 배색, 그리고 마찬가지로 앞면에도 똑같은 소재로 포켓이 들어가 있고 여기 파타고니아 이 마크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다른 배색이 들어간 포켓이 아마 요즘 양털 후리스가 대부분 갖고 있는 디테일인데, 이게 파타고니아에서 시작됐다는 거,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타고니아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내부가 이렇게 단순히 호, 홑겹 후리스가 아니라 방풍 소재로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진짜 따뜻해요. 제가 입어봤을 때는 뭐 두꺼운 기모 후드티랑 같이 입게 되면은 거의 영하의 날씨까지도 전 충분히 버틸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사이즈를 크게 입어서 되게 추울 때까지 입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이즈는 그래도 국내보다는 한두 사이즈 정도는 다운하셔야 자기에게 맞는 그런 옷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 컬러 같은 경우에 지금 나오는 컬러는 아니고 지금은 이 배색 컬러가 조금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저는 뭐 그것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구매하실 때 같은 경우에는 sizing이 어떤지, 국내 브랜드인지 해외 브랜드인지에 따라 sizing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내부 소재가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홑겹인지 뭐 아니면 이렇게 방풍 소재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파타고니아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마다 다 이렇게 지퍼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벌써 삼 년, 사 년째 입고 있는데도 굉장히 잘 입고 있죠. 뭐 오리지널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다른 옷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어떻게 보면 가장 대비가 되는 제품이긴 한데 그 다음은 이제 노스페이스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파타고니아의 에코 그 브랜딩을 가져온 제품이어가지고 재활용 소재를 사용한다 이렇게 마케팅하는 옷들이 되게 많아졌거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그런 제품인데 보시게 되면은 홑겹이에요. 내부도 똑같은 후리스로 되어 있어가지고 가격도 조금 저렴하고, 근데 원래 후리스가 내피로서 사용되던 옷이었거든요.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그런 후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목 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디테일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다른 디테일은 없는데 주머니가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노스페이스 로고가 이제 디테일의 거의 전부예요. 그래서 심플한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내피로서 착용하기에 좋기 때문에 원래 후리스 본연의 그런 기능에 충실한 아이템을 찾으신다 그러면은 노스페이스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노스페이스에서는 이제 그 파타고니아처럼 이 주머니가 있는 그런 제품들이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후리스를 구매하실 때 조건이 내피가 이제 방풍 기능이 있는지, 안쪽이 홑겹인지 아니면은 안에 방풍 안감이 덧대어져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 그런 부분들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핏이 딱 살짝 슬림하게 나오는, 국내 이제 아웃도어 브랜드들처럼 슬림하게 나오는 핏이어가지고 아마 정 사이즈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펜필드 제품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는 파타고니아 제품이랑 디테일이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뭐 목 뒤 같은 경우에는 또 펜필드만의 느낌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앞면부의 포켓 같은 경우에도 일자 무늬를 이렇게 두어가지고 뭐 펜필드만의 그런 스타일을 주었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핏 같은 거는 파타고니아보다는 훨씬 딱 한국 사람들한테 맞는 사이즈. 팔통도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제 안쪽을 한번 볼게요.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방풍 소재가 덧대어져 있긴 한데 약간 네오프렌 같은 느낌? 네오프렌도 보온성 이런 게 되게 좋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정 사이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대 상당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가성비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펜필드가 아메리칸 캐주얼을 상당히 지향하기 때문에 그런 감성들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전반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디스커버리의 이제 부클이라고 이제 그 양털 후리스를 디스커버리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켓이 아니라 그냥 후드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디스커버리 로고랑 이제 와펜이 기본적인 디테일이고요. 아무래도 후드 제품이기 때문에 편안한 느낌을 많이 갖고 있어요. 캐주얼한 느낌이 상당히 강한 제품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풍 소재가 있는데 지금 세 가지 모두 방풍 소재가 있는데 느낌이 셋 다 다르거든요. 파타고니아 같은 경우에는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라 거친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방풍 소재가 덧대어져 있구나 이런 느낌이라면은 펜필드는 네오프렌이 덧대어져 있는 느낌, 그리고 디스커버리는 기모 스타일의 그런 방풍 소재예요. 파타고니아는 약간 좀 옷 자체가 좀 뻣뻣한 느낌이 전반적으로 들거든요. 근데 다른 옷들도 모양은 잘 유지하지만 진짜 안감 자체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디스커버리도 기모 같은 느낌의 그런 방풍 소재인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지퍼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디테일 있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착용해봤을 때는 캐주얼한 느낌을 잘 살리지 않았나. 그러니까 자켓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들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파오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양털 후리스긴 한데 무스탕의 디테일을 다 갖추고 있죠. 뒤 이런 것도 사실 무스탕에서도 많이 쓰이는 그런 디테일이니까 스트랩도 되어 있고요. 주머니도 가죽 덧대어져 있는 게 무스탕의 느낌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소재를 봤을 때는 합성 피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뭐 에코퍼 제품이긴 한데 뭐 실제로 에코퍼를 어느 정도 사용했다 이런 정보는 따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방풍 소재라기보다 누빔 자체가 있어서 약간 무게감도 어느 정도 있고 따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도 좀 크게 나온 것 같거든요. 스파오가 근데 전반적으로 좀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입어봤을 때는. 그래서 sizing이 작게 나오진 않는다. 그래서 한 사이즈 무스탕 자체가 조금 핏하게 입는 게 좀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정 사이즈나 정 사이즈 한 사이즈 다운 정도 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스파오답게 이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고요. 또 뭐 아웃도어 제품이 아니니까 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 뒤에도 이런 느낌이 있는데 원래 무스탕 자체는 살짝 팔통도 이것보다는 더 좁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오버핏 느낌의 무스탕이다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총 다섯 가지 제품 리뷰해 보았는데요. 각기 다 개성이 다르죠. 더 많은 브랜드들에서도 이제 양털 후리스를 이렇게 출시하는데 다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각자 취향에 맞게, 스타일에 맞게, 그리고 원하는 가격대나 소재 느낌에 맞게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제품에 대해 추가적인 질문이나 이런 게 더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는 최대한 답변해 드릴게요. 그래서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